어제 얘기했던 그 지도교재 체크체크 체크체크 보면은 십이 쪽까지 우리가 저번에 했잖아. 어제 했지, 어제 어제 십이 쪽까지 이제 해서 이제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는 제일 처음 배웠던 거 소수, 그리고 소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합성수가 무엇인지 그걸 얘기를 했었고, 그 소수와 합성수 그 중에서 특히나 소수를 어떻게 찾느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어. 소수가 어떻게 찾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나서 우리가 얘기했던 게 이제 거듭 제곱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똑같은 수나 똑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했을 때 그것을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거듭 제곱이라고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 거듭 제곱과 우리가 소수를 찾는 방법, 그리고 옛날에 배웠던 우리 반대쪽으로 거꾸로 이거 나눗셈 하는, 하는 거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사용했지. 소인수 분해를 해봤어. 소인수 분해를 했는데 이 소인수 분해를 뭐 하려고 사용했었어? 뭐 여러 가지 하겠지만 앞으로, 앞으로 더 많이 배우겠지만 이 소인수 분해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약수를 찾는 것, 그리고 약수의 개수를 찾는 방법이었어. 페이지는 십이 쪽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잠깐 할 거는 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야. 자, 어떤 수의 어떤 수의 제곱? 어떤 수의 제곱이라는 거는, 자, 어떤 수를 잠깐 네모라고 얘기를 해볼게. 이 네모에 제곱이 되는 수가 되려고 합니다. 자, 이 네모의 제곱이라는 것은, 자, 네모가 몇 번 곱해져 있어? 아, 두 번 곱해져 있구나. 이렇게 두 번이 곱해져 있다는 거야. 그럼 잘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거듭 제곱했을 때 지수라는 걸 잠깐 얘기를 했었어. 그럼 봐봐. 자, 여기에 지수가 한 번 들어가 있을 거고, 여기도 똑같이 지수가 한 번 들어가 있으니까 곱하니까, 아, 결국 얘네들은 몇 번씩은 반드시 곱해줘야 되겠다? 모든 소인수들은 몇 번씩은 곱해줘야 된다? 한 번, 두 번. 두 번씩은 곱해줘야 된다. 아, 그러니까 모든 지수들이 어떤 수가 돼야 된다? 짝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모든 지수가 어떻게? 짝수가 된다는 얘기야. 단, 무엇을 했을 때 지수가 짝수가 될까? 아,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모든 지수가 짝수가 된다면, 모든 소인수들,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이 소인수들의 모든 지수가 짝수가 됐다고 얘기를 하면, 이때 우리가 이거를 어떤 수의 제곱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
어, 자, 예를 들어서 백사십사가 있다고 할게요. 백사십사. 알겠죠? 혹시 여기서 어 선생님 이거는 그냥 짝수예요. 아니 이거는 어떤 수의 제곱이에요. 몇의 제곱입니까? 당연히 십이의 제곱이 됩니다. 십이를 두 번 곱하면, 즉 십이 곱하기 십이는 백사십사 돼요. 되긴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바로 확인하지 말고, 왜 찾기 힘들잖아. 바로 확인하지 말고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얘가 제곱이 되는지 확인하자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한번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몇을? 백사십사를 소인수 분해 해볼 거야. 어? 그럼 소수로 약분을 해야 되겠지. 소수로 나눗셈 이, 칠십이가 되고요. 이로 또 되니까 서른여섯. 자, 이로 또 하니까 열여덟. 또 이로 하니까 구네. 삼으로 하니까 삼이지. 자, 봅시다. 이제 우리 전부 다 곱하면 우리가 소인수분해 완성돼야 되지. 자, 이가 하나, 둘, 셋, 넷. 이가 네 번. 아, 그래서 백사십사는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두 번. 그래서 삼이 두 번 이렇게 되겠지. 아, 이가 네 번 짝수. 지수가 짝수지. 지수가 짝수야. 맞지? 지수가 짝수. 자, 그리고 삼이 두 번. 아, 지수가 짝수. 전부 다 지수가 짝수니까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백사십사는 어떤 수의 제곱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알겠니? 그러면은 이걸 반대로 얘기해서 우리가 어떤 수를 제곱이 되는 수로 만들어주려면 어떤 수인가를 더 곱해주거나 더 나눠줘가지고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간단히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설명을 해줄게. 자, 페이지 보면은 개념 삼 번 아래쪽에 있는 육 다시 일 번이 있습니다. 육 다시 일 번. 육 다시 일 번 문제 보면 다음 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할 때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작은 자연수를 쓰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네모가 나와 있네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네모가 나와 있네요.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 자, 근데 우리 어떤 수의 제곱? 그러면 뭘 만들어야 되지? 모든 지수가 짝수. 단, 뭘 했을 때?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자, 이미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잖아. 그럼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돼? 지수를 봐야 되겠지. 자, 지수 이의 몇 승? 아, 이의 제곱 둘. 짝수네? 자, 삼 봐봐. 어? 선생님 어제 얘기했지? 자, 삼에 지수가 없어요. 없으면 몇이 생략됐다 했어? 바로 여기는 아, 일이 생략돼 있구나. 일이 생략돼 있으니까 이 친구의 지수는 몇이다? 일이다 라는 얘기야. 어? 지수가 짝수? No! 아니죠. 지수가 짝수가 아니잖아. 그럼 삼이 한 번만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삼이 몇 번 들어가야 돼? 지수가 짝수가 됐다는 거는 삼이 짝수만 곱해져 있다는 거야. 근데 삼이 한 번밖에 안 돼 있으니까 이 네모에 들어갈 수는 뭐가 한 번은 더 곱해져야 된다? 아, 삼이 한 번은 더 곱해져야 된다. 그래서 답이 삼 번 삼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가 두 번, 삼이 한 번이니까 아, 삼 짝수 만들려면, 짝수번 곱해진 거 만들려면 삼이 한 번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이런 거 있어. 간단하게 또 찾아 얘기를 해보자. 자, 이 곱하기 이번엔 오가 있다고 합시다. 알겠죠? 여기다가 어떤 수 네모를 곱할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 자, 지수가 얘도 일이지. 얘도 지수가 일이잖아. 어? 선생님 이도 부족하고 오도 하나씩 부족한데 두 개가 하나씩 더 부족하잖아. 짝수를 만들어야 된다니까. 아, 짝수가 부족하잖아. 못 만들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도 한번 넣어줘야 되고 오도 한번 넣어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이도 한번 탁 집어넣고 오도 한번 탁 집어넣는데 이 두 수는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지. 곱해야 돼. 왜? 다 곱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이를 한 번 곱하고 오를 한 번 곱한 아, 이, 오, 십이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알겠죠? 자, 지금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를 하시고요. 십사 페이지까지 문제를 먼저 풀고 나서 십사 페이지까지 문제 풀고 나서 그 다음 영상으로 최대공약수 그리고 최소 공배수에 대한 내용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십사 페이지까지 다 풀었지. 자, 혹시 질문이 있었을 거야. 팔 번 같은 경우는 살짝 질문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팔 번만 풀어주고 최대공약수, 최대, 최소 공배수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팔십사에 우리가 어떤 수를 곱해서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고, 되게 만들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곱해야 되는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써보래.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우리가 몇을? 팔십사를 일단 만들 거야. 팔십사라는 수가 있는데 이 수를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 그럼 먼저 뭐 해야 돼? 당연히 소인수분해. 탁, 탁, 이, 사십이, 이, 이십일, 삼, 칠. 맞지? 그래서 아, 팔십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자, 저렇게 됐어. 이렇게 됐으면 지금 몇이 부족하니? 우리가 어떤 수를 더 곱해줄 거잖아. 당연히 삼이 한 번 들어있고 칠도 한 번 들어있으니까 삼 한 번, 칠 한 번. 그래서 우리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삼 곱하기 칠이다. 그래서 삼, 칠에 이십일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근데 생각을 해봐. 얘는 삼하고 칠이 가장 작은 자연수잖아. 얘를, 이 팔십사를 어떤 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가장 작은 자연수가 삼 곱하기 칠이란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는 가장 작은 거 물어봤어? 가장 작은 게 아니라 두 번째로 작은 걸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얘보다는 커야 돼. 그럼 생각을 해보자. 삼 곱하기 칠에다가 얘 삼 곱하기 칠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 왜? 삼이 한 번, 칠이 한 번밖에 없으니까. 삼 한 번 더 넣고 칠 한 번 더 넣는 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야.
거기다가 우리가 추가로 어떤 수를 더 곱해줘야 되는데 생각을 해봐라. 만약에 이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어? 자, 여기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이가 여기 자리에 들어가면 삼이 두 번, 칠이 두 번이 되겠지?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이니까 이가 들어가 버리면 이가 지금 총 몇 개가 있어 버려? 세 개가 있어 버리잖아. 그러니까 지수가 짝수가 안 된다고요. 이가 아니라 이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이의 제곱. 이가 두 번 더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왜? 삼하고 칠은 한 번씩만 더 들어가면 되고, 그러면 나머지를 추가를 더 해줄 때는, 추가적으로 더 해줄 때는 두 번씩, 몇 번씩? 두 번씩. 그래서 제곱들을 곱해서 추가를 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 문제의 답은 몇이 되겠어? 칠, 삼, 이십일 곱하기 이, 사. 그래서 아, 팔십사를 곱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지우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어, 십오 페이지 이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로 갑시다. 최대 공약수. 근데 우리 야, 최대 공약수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잖아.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단원도 기억이 나. 단원도 이 단원 약수와 배수 단원에서 우리는 공약수와 공배수라는 얘기도 배웠고 약수와 배수라는 얘기도 배웠고 거기에 추가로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최대 공약수라는 말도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나오는 최대 공약수랑 그때 배웠던 최대, 최대 공약수랑 똑같을까 다를까? 달라? 똑같아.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최대 공약수 내용이랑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저기서 말하는 최대 공약수를 여기서 책에서 한번 똑같이 봅시다. 십오 페이지 읽어보도록 합시다. 개념 일. 최대 공약수 일 번. 공약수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 공약수, 공, 공통의 약수니까 공약수인 거야. 오케이? 그래서 공통인 약수. 두 개 이상입니다. 세 개여도 되고요, 네 개여도 되고요, 자연수가 여러 개 있어도 돼요. 이 여러 개의 자연수들의 약수를 전부 다 구해가지고 어떤 것만? 공통된 약수만 뺐자, 뽑자. 그게 최, 그게 공약수였어. 그 중에 가장 큰 거, 최대! 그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이 최대 공약수의 성질은 뭐였어? 두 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뭐였다? 약수이다. 이거 중요한 거였지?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뭐였다는 거야? 바로 그냥 공약수가 된다라는 거 우리 초등학생 때 했었습니다. 자, 근데 생각을 해보자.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 공약수가 없는 두 친구가 있잖아. 자, 예를 들어 삼이란 친구와 뭐 팔이란 친구라고 합시다. 자, 삼이란 친구의 약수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 친구의 약수는 우리가 이하고 삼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팔의 약수는 일하고 일, 이, 사, 팔이 있잖아요. 자, 그럼 이 두 친구의 공약수는 몇일까요? 자, 일, 일 똑같고요. 삼은 똑같은 거 없네요. 그러니까 공약수는 일, 이 한 놈뿐이잖아. 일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아, 삼과 팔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수다. 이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수, 이 친구를 보고 우리가 이 두 수를 어떤 관계? 서로 소라고 얘기를 해줘요. 책에 나와 있습니다. 서로소라는 것은 두 자연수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몇인? 일인. 즉 최대 공약수가 일이란 얘기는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는 얘기야. 알겠지? 일 말고 다른 걸로 두 개를 동시에 나누는 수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가능할 거예요. 여기 약수 구하는 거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공약수 구하는 건 너무나 쉬워요. 그러면은 뒷장 넘어가서 십육 페이지 우리 최대 공약수 직접 구해보자고! 근데 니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이미 구해봤잖아. 당연히 쉽게 구할 수 있어야지. 그치? 못 구하면은 안 돼. 자, 그러면 책에 있는 내용을 해봅시다. 자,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총 세 가지의 방법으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은 똑같이 소인수 분해를 이용을 할 거예요. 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할게요. 삼십육과 육십이에요. 자, 삼십육과 육십이라는 이 두 수가 있는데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먼저 이 두 수를 소인수분해 해라. 뭘 해라? 소인수분해 해라. 어, 반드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 필요는 없어. 문제에서, 시험 문제에서 나왔을 때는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어, 반드시 다른 방법이 더 쉬울 수도 있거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 그대로 풀어주시면 돼요. 선생님은 별로 이 방법 안 좋아해. 소인수분해. 자, 일단 소인수분해 해봅시다. 자, 삼십육이라는 거는 좀 빨리 할까요? 육 곱하기 육이죠. 육이라는 건 이 곱하기 삼입니다. 그럼 이 곱하기 삼이 두 번 있다는 거니까 이가 두 번, 삼이 두 번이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거듭제곱으로는 이따가 나타낼게요. 자, 육십도 해봅시다. 육십은 직접 소인수분해 해볼까? 육십, 이, 삼십, 이, 십오, 삼, 오가 됐지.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나왔다고 얘기를 할게요. 자, 삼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육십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소인수분해가 됐네요. 자, 여러분들이 공약수를 구해야 되잖아. 근데 무슨 공약수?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잖아. 공약수라는 건 공통된 약수야. 선생님이 아까 전에 뭐, 뭐라 그랬어? 어제. 뭐? 약수 있잖아, 약수. 약수. 약수는 우리가 소인수들로 짬뽕시켜서 만든다고 얘기했지. 소인수들의 짬뽕으로 만들어져. 어, 근데 소인수 분해를 했어? 그래, 이 친구들을 짬뽕시키면 약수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 중에서 어떤 걸 찾자? 그냥 공통된 걸 찾자. 그래서 아, 동그라미 쳐봅시다. 자, 삼십육에서 이 하나 동그라미 쳤어요. 그럼 당연히 육십에서도 이 하나 동그라미 쳐야 되겠지. 자, 그리고 삼십육에서 이 하나 더 동그라미 쳤어요. 그러면 당연히 육십에서도 이 하나 더 동그라미 쳐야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 삼 하나 있네요. 삼 하나 동그라미 쳤어요. 그럼 육십에서도 삼 하나 동그라미 쳐야 되겠지. 그리고 나서 삼이 있네. 근데 여기 삼이 없네. 여기 삼이 없으니까 이거 동그라미 치면 안 되겠지. 여기 오인데 여긴 오가 없네. 그러니까 여기 오에 동그라미 치면 안 된다고요. 따라서 이 삼십육과 육십의 최대 공약수는 몇이라고요? 여기서 이가 한 번, 이가 한 번, 삼이 한 번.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최대 공약수가 된다는 얘기야. 계산해볼까? 이, 이, 사, 사, 삼, 십이가 되겠지. 이게 지금 첫 번째 방법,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곱으로 나타냈을 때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이야. 알겠어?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어렵지 않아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이거를 거듭제곱으로 나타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야. 자, 삼십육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자, 육십은 마찬가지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엔 해봅시다. 자, 이번엔 볼 건데, 자, 여기서는 그냥 같은 숫자를 한 번씩만 꺼내왔잖아. 같은 숫자를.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밑이 똑같은 거야. 밑이. 자, 근데 소인수분해 했을 때 밑은 뭘 의미해? 소인수를 의미하지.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밑은, 이 친구들 밑은 소인수를 의미해. 이 소인수들이 똑같은 걸 찾는 거야. 자, 이랑 이로 밑이 똑같지. 그리고 나서 밑이 똑같은 걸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보는 거야? 지수를 보는 거야, 지수. 자, 지수를 보니까 두 개가 어때요? 똑같죠? 지수가 똑같으면은 그 지수 똑같은 거를 그냥 가지고 오세요. 지수까지 가지고 오세요. 밑이 똑같으면 가지고 오는데 지수까지 똑같으니까 가지고 와. 그럼 이의 제곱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옆에 있는 삼 봅시다. 자, 삼. 밑이 똑같죠, 여기. 근데 봐봐.
얘는 삼의 제곱으로 지수가, 지수가 이인데 얘는 삼의 일 제곱으로 하나잖아. 지수가 일이잖아. 그러면 선생님, 이 두 친구 중에 삼의 일 제곱을 가져와야 되느냐, 삼의 이 제곱을 가져와야 되느냐, 너희들이 판단해봐. 어떤 걸 가져와야 되겠어? 말문이 없죠? 말이 막혔죠? 자, 선생님, 어? 최대, 최대니까요. 최대 공약수니까요. 최대, 어, 대, 대, 크다, 클 때, 큰, 큰 거니까 숫자 큰 걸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알겠지? 최대 공약수에서 이 최대라는 말보다 중요한 건 공약수야. 약수란 말이야, 약수. 약수라는 건 나눠야 된다고. 나눈다는 건 커져, 작아져? 작아져. 작아지죠? 작아진단 말이야. 내 키처럼. 어쨌든. <laughs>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작은 걸 선택해야 돼서 큰 걸 선택해야 했어. 최대 공약수는 작은 걸 선택해야 된단 말이야. 삼의 제곱, 삼의 일, 일 승. 그러니까 둘 중에 작은 거 삼의 일 승을 선택하니까 삼 하나를 가져와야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선생님 오는요? 얘는 오를 가지고 있는데 얘는 오를 안 가지고 있으니까 오는 처음부터 거들떠 보지도 마. 소인수가 똑같은 걸 가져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최대 공약수는 이걸 계산해서 이의 제곱 이, 이, 사, 사 곱하기 삼, 십이가 된다는 얘기야. 알겠니? 자, 사실 여기까지는 시험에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중요한 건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시험에 나와요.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서부터는 이렇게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이렇게 안 구합니다. 그럼 어떻게 구하냐? 우리 이미 배운 거. 배운 거 그대로 써먹는 거야. 알겠어? 제일 많이 했던 거. 이미 배웠던 거. 삼십육과 육십을 나눗셈으로 하는 거지. 소인수분해가 아니라. 갑시다. 이, 열여덟, 삼십. 또 되죠? 이, 구, 십팔, 이십오. 삼으로 또 나눌 수 있죠. 삼, 삼, 구, 삼, 오십오. 더 돼, 안 돼? 안 되지? <clears throat> 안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곱했니? 최대 공약수는 이 가사에 있는 친구들을 싹 다 어떻게 했습니까? 곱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 이, 사, 삼, 십이 이렇게 나온다. 알겠어요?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중학생이 됐으니까 어, 물론 이거는 새로 배웠으니까 와 놀라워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미 우리가 했으니까 이렇게 안 풀어도 되잖아. 최대 공약수 풀려고. 근데 만약에 몇 개? 몇 개? 몇 개? 세 개가 넘어가는 숫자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 당연히 세 개의 숫자가 있으면 하나, 둘, 세 개의 숫자 있으면 요놈도 약수가 있을 거고 이놈도 약수가 있을 거고 얘도 약수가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똑같은 거 딱딱딱딱 찾아내야, 찾아내야 공약수를 구할 수 있겠지. 근데 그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최대 공약수 구하려면 일일이 다 구해봐야 되네, 약수들을. 그럴 필요 없다는 거야.
똑같이 이용하자는 거지. 자, 이번에 그 아래에 있는 거 십이, 구십, 칠십이로 합시다. 자, 십이, 구십, 칠십이입니다. 자, 얘네들을 나눌 거예요. 자, 당연히 이 세 개 다 똑같이 나누어줄 수 있는 거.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가지고 나누는 거야. 이가 있겠지? 자, 일, 육, 십이, 이, 사십오, 이, 삼십육. 자, 삼으로도 되네요. 그래서 삼으로 합시다. 삼, 이, 육, 삼십오, 삼십이 이렇게 되겠지. 맞나요? 자, 근데 여기서 잘 봅시다. 잘 보시면 이하고 십이는 나눌 수 있잖아. 몇으로? 이로. 근데 얘랑 얘는 나눌 수 있는데 얘는 나눌 수 있어 없어? 없다는 거지. 나누긴 나눠야 되는데 얘를 못 나누니까 이로 또 나누면 돼, 안 돼? 안 돼. 얘랑 얘는 삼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얘는 삼으로 못 나누잖아. 그러니까 이걸 또 삼으로 또 나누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최대 공약수는 여기 나와 있는 세 수를 전부 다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 수 있는 수로만 나눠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나누어질 수 있는 수, 친구가 없죠. 없으니까 아, 여기 있는 이 이랑 삼만 곱해서 이 십이, 구십, 칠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삼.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렇게 우리가 풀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그러면은 문제, 숙제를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오늘은 어디서부터 배웠냐면 십삼 페이지부터 배웠습니다. 십삼 페이지부터 했기 때문에 뭐 물론 중간에 문제 푸는 시간도 가졌지만 어디까지? 십칠 페이지까지 오늘 배운 내용까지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보면은 모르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혹시나 부족한 개념들, 질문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어. 그런 것들은 원장 선생님한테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어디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문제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아니면 그 거기다 뭐 원장 선생님께 물어보기가 힘들면 유튜브 댓글 있잖아. 지금 너가 보고 있는 그 댓글, 그 영상에 댓글란에다가 몇 쪽에 몇 번 문제 모르겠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선생님이 그거는 너희들 확인한 다음에 너희들에게 직접 문제 풀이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똑같이 영상을 찍어서 너희들한테 설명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질문 같은 게 있으면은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코로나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든 일이 있는데 선생님도 지금 물론 힘들어. 그래도 이겨내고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